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clears throat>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확인할 말씀입니다. 이월 넷째 주 학원복음화 강단의 말씀, 이삭이 받은 참된 응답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죠. 이삭이 어떤 응답을 받았느냐 오늘 확인하고 이 응답을 받도록 우리가 함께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항상 확신 제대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다섯 가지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확신을 항상 가지고 누려야 되겠죠. 첫 번째, 우리가 가진 것이 구원의 확신입니다. 많은 성경 구절들이 있지만요. 고린, 어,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셨기 때문에 이미 영생 가진 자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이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렇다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여기에 대한 확신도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삼십구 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느냐? 사망이나 생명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능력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그 어떤 권세자, 어떤 세상의 피조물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절대로 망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죠? 로마서 팔 장 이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구주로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결단코 마귀 자녀로 다시 돌아가지 못하고 결단코 지옥 백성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를 아무도 그 영원한 생명에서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신 이는 세상보다 크시기 때문에 아무도 그의 손에서, 아무도 내 손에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양들을 빼앗아 갈 자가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졌고 이 생명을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 확신이 우리의 근본이죠. 이 확신에서 나오는 것이 두 번째 확신, 사죄의 확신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끝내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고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기 위함이니라. 예수님께서 희생 제물이 되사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는데 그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부족하냐? 부족하지 않단 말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죄를 지으면 이것까지는 용서가 안 돼가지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는 조금 모자라니까 이거는 안 돼서 우리가 용서를 못 받고 지옥으로 갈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예수 십자가 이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죄는 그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모든 죄로 인한 사탄의 권세도 무너졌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끝내셨거든요. 그렇다면 이것 믿고 우리가 날마다 죄 가운데 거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죠. 우리는 죄에 대해서도 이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실수할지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사랑의 하나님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를 날마다 고백함으로 그래서 해결받고 용서받고 치유받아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자꾸만 복음 누리는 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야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니까요. 사탄은 죄를 틈타고 죄를 통해서 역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와 가까이 하고 죄를 친하게 지내고 죄를 지으면서도 전혀 가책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사탄의 놀이터를 제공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연약해서 넘어질 때 그때 다시 그리스도 붙잡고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그리고 새로 시작하면 됩니다. 또다시 그리스도를 붙들면 됩니다. 이미 구원받은 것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이미 구원받은 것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영적 상태를 지키고 사탄에게 우리의 영적 상태와 삶의 현장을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는 영적 싸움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하고 치유받는 거죠. 응답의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할 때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우리가 그를 향하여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곧 우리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그가 들으심이라. 성경 구절에 수많은 응답에 대한 증거들이 있습니다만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왜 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 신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의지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마라. 너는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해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를 인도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와도 무너지지 않고 멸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실패시킬 수 있는 게 없다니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 이기신 주님이 우리 속에 계시잖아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우리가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 미쁘사 너희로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때에는 능히 피할 길을 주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가 이길 수 없는 문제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영적 싸움 승리할 확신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 응답받는 하나님의 자녀, 인도받는 하나님의 자녀, 반드시 승리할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이 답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실패시킬 수 있는 것 없고 하나님의 자녀를 멸망 가운데로 빠뜨릴 수 있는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그 하나님 자녀에게 주어진 그 축복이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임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를 따라서 세계를 살리는 자리로 갈 거라는 거죠. 이 확신을 가진 사람이, 이 확신의 응답을 누린 사람이 이삭이었습니다. 자, 이삭이 백 배의 축복을 받거든요. 백 배의 축복을 받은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오늘 보니까 이삭이 그의 농사를 지었는데 백 배나 얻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백 배의 응답, 일 년을 해가지고 일 년 벌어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백 년의 응답을 주셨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브-, 아, 이삭이 복음의 비밀을 실제로 체험하고 백 배의 축복을 받을 그릇이 준비된 사람이었단 말이죠. 이삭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복음을 체험했는데 복음을 생명으로 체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나왔던, 지난주에 우리가 확인하고 묵상했던 내용이잖아요. 창세기 이십이 장 모리아산 사건이죠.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나를 대신해서 그리스도께서, 나는 아무 죄 없는 것 같아도 죄인인데, 그래서 죄로 인해 죽는 게 당연한 인생인데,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죽은 저 숫양이 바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구나. 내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이 대신 죽으셨구나. 나는 우리 주님을 바라봄으로, 나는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사는 것이다. 이것을 체험을 한 거죠. 자기의 목숨을 담보로 해서 체험한 겁니다. 복음을 완전히 체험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을 체험한 사람, 그리고 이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언약을 붙잡은 사람이었습니다. 언약을 붙잡았는데 어떤 언약을 붙잡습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네 씨가 원수의 성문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 약속 붙잡았거든요. 이 약속을 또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이삭에게 직접 주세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천하 만민이 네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너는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마라. 기근이 와도 이 땅을 떠나지 마라. 이 땅을 떠나지 말고 이 땅에서 응답받아라. 왜죠? 메시아 보낼 땅이니까요. 아브라함이 이걸 순간적으로 놓쳐서 애굽 갔다가 굉장히 이제 고생하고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삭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땅을 떠나지 마라. 왜? 언약의 땅이니까. 복음 땅이니까. 복음 붙잡으라는 그 얘기예요. 이 복음의 언약을 놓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 복음 붙잡고 이 언약 붙잡고 있는 자는 하나님께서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너의 씨를 크게 번성하게 할 것이다. 너의 씨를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할 것이다. 너의 자손이 그렇게 번성하게 될 것이다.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언약을 다시 붙잡죠. 이것을 가지고 이삭은 무엇을 했느냐? 들에서 묵상했습니다. 이삭은 묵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육, 어, 육십삼 절에 보면요. 이삭이 아내 리브가를 맞이하기, 맞이하는 사건이 나오는데 그때 뭐라고 했었냐? 리브가가 멀리서 오는데 그때 이삭은 묵상하고 있었어요. 들에서 묵상하고 영적인 힘을 얻고 있었어요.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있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축복의 그 축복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축복받을 그릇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복음이 완전 체험되었죠. 세계복음화 언약 붙잡았죠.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복음 누리는 영적 시스템이 세팅된 겁니다. 복음 누리는 영적 시스템이 그릇으로 세팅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를 줄 수 있는 겁니다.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세계복음화 할 만큼의 축복을 담아주시는데 그게 백배 축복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백배 축복 받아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선교사 파송해야 되기 때문에, 교회 살려야 되기 때문에, 겨우 내가 일해서 내가 먹고 살고 우리 가족이 먹고 사는 정도 해가지고는 세계 선교를 어떻게 하냐고요. 한 가정에 한 명의 선교사 파송할 만큼 응답 받는다고 하면, 한 가정이 선교사 한 명 파송하고 그 선교사님의 현장과 교회를 다 돌볼 수 있을 만큼 응답 받으려고 하면 이 일이 일어나야 되겠죠. 이삭은 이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언약으로 붙잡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이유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복음 체험되어 있고 세계복음화 언약 붙잡았고 그리고 이 언약을 붙잡고 묵상하는 영적 시스템이 있었단 말이죠. 그릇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사람에게 세계복음화 할 만큼의 축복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그릇이 준비되는 은혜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기와 질투 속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괴롭힙니다. 근데 그 속에서 이삭은 응답을 더 크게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니까요. 어떤 문제와도 망할 수 없다니까요. 하나님 끝까지 책임지시고 응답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이삭이 이 응답을 체험하는데요. 이삭이 백 배의 응답을 받습니다. 많은 양, 많은 소, 많은 종들 이렇게 해가지고 백 년의 응답, 백 배의 응답이 이삭에게 임했습니다. 이게 창세기 이십오 장 십이 절, 어, 십이 절 이후에 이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나오는 내용이죠. 자, 양들이 많았고 소들이 많았고 목축업을 하니까 굉장히 이게 재산이고 능력이죠. 그러면서 이 양들을 소들을 키울 수 있는 많은 종들도 있었다. 이러니까 이게 부족국가 시대잖아요. 세력이 될까봐 무서워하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고 이 성공을 질투합니다. 그래서 방해를 하는데 우물을 막았어요. 물이 있어야 먹고 살 거 아니에요. 그리고 물이 있어야 양들, 소들 먹일 거 아니에요. 우물을 막아버린 거예요. 중동지방이니까 물이 귀하죠. 우물 팔 때마다 물이 나온다. 이것도 되게 고마운 일인데, 이게 대단한 일인데, 자기들은 잘 안 되는데 이 이삭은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는데 우물에 물이 나오는 거예요. 화가 나죠? 그 우물을 막았어요. 하지만 이것이 사람이 방해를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는데 우리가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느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어떻게 임합니까? 이삭이 우물을 팠는데 샘 근원을 얻었다. 근원적인 응답과 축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구 절이죠. 샘 근원을 얻었더라. 하나님이 축복하시고자 하면요, 전 세계가 방해하더라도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할 것이다. 그것을 누가 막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게 근원적인 축복이면서 불가항력적인 축복입니다. 아무도 막을 자가 없습니다. 결단코 너희를 해할 자 없으리라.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이 하겠다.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이 하도록 만들겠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서는 아무도 너를 대적하여 해할 자가 없을 것이다. 바울에게 말씀하신 내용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받을 응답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해서 위기 속에서 이삭이 어떤 응답을 받습니까? <clears throat> 계속 다툼이 오거든요.
계속되는 공격이 있거든요. 근데 이 속에서 이 방해, 이 공격할 때 이삭은요, 싸우지 않았어요. 전부 양보했어요. 우물 막는다? 안 싸우고 새로 또 우물 파는 거예요. 그 왜냐하면은요, 이삭이 알고 있는 거거든요. 싸울 수준이 아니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불신자가 뭐하러 그런 것 가지고 이익 때문에 싸우겠냐라는 거예요. 이삭은 뭘 했냐? 육신 싸움 대신에 영적 싸움을 한 겁니다. 이삭은 기도하면서 영적 싸움하니까 육신 싸움 안 싸워버렸어요. 근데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거예요. 경쟁하지 않고 승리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받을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고 여러분이 받을 응답입니다. 그래서 우물을 팠더니 더 이상 안 되겠다. 이 사람은 하나님이 축복하는 사람인데 더 이상 우리가 시비를 걸면 안 되겠다. 우리가 큰일 날 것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물러섭니다. 이사, 이삭이 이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합니다. 넓다라는 말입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죠. 이 르호봇을 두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넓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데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증거가 나오죠. 그 이후에 뭘 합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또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붙잡는 가운데 뭘 하죠? 제단을 쌓습니다. 이삭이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거기에 장막을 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삶 속에서 영적인 비밀을 지속할 수 있도록 지속하는 영적인 시스템, 영적인 플랫폼 만들어져 있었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 이삭에게 복을 주시지 않을 수가 없죠. 복음을 붙잡고 복음을 체험하고 복음을 누린 이삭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음 안에 있는 모든 복을 쏟아 부어 주신 것입니다. 자, 이삭은 어땠냐? 이 복음 가진 구원의 확신 가진 사람이었어요. 이삭이 실수 안 했냐? 실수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진 않았는데요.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약속 붙잡았거든요. 근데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가 읽지 않은 본문을 보면 아버지가 했던 실수 또 합니다. 부인 리브가가 너무 예쁘니까 또 빼앗길까봐 아내라고 하지 않고 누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근데 누이하고 어떻게 저렇게 안고 있냐, 이게 보인 거예요. 블레셋 임금 아비멜렉이 보고 아니 누이라고 하더니 왜 그랬냐? 그러니까 또 멋쩍게 웃으면서 얘기했겠죠. 아니 아내 빼앗고 죽일까봐. 그래서 야 그런 일이 어딨냐 하면서 선포합니다. 이삭이든 리브가든 절대로 죽이지 못하도록 하겠다.
그러면은 이삭도 또 아버지 했던 것처럼 불신앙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이삭을 아시고도 용서하시고 또 은혜를 부어주신다니까요. 하나님의 자녀, 허물과 죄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 불신앙 치유하시고 또 새롭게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변화시켜 나가신다니까요. 이삭이 기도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응답하시죠. 모든 삶을 인도하시니까 우물 팔 때마다 역사 일어나죠. 결국에는 싸우지 않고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 가지고 승리하잖아요. 이삭은 이 확신 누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이 확신 가지고 이제부터는 어디로 가게 되시기를 바라느냐 하면요, 되어지는 삶 속으로 들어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여러분은 이 이유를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이 땅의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죄에 빠져서 마귀 자녀된 영적인 문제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그러니까 실패하는 사람 당연히 문제 있죠. 성공자도 다 사실은 그 속에 상처를 쌓아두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탄이 틈타는 통로가 되잖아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걸 가지고 영적인 문제로 역사하는 마귀의 종노릇 해가지고 마귀의 노예로 계속 시달리면서 사는 겁니다. 마귀 자녀로, 마귀 노예로 영적 문제 계속 휘둘리면서 정신 문제 휘둘리면서 가는 것보다 문제 일으키는 거예요. 결국에는 가정에, 가문에, 후대에, 각 자기와 관련된 사람들과 현장에 자꾸 문제 일으키다가 멸망당하는 거죠. 여기에 무너져서 영적으로 전 세계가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땅의 문제 해결할 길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도록 구원의 길을 주신 것입니다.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셔서 단번에 끝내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것입니다. 대속하신 그리스도, 대속의 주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된다는 사실을 전 세계 누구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학자가 말하겠습니까? 어느 과학자 말하고 어느 교사가 강사 교수가 말하겠습니까? 어느 정치인이 말할 수 있겠습니까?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복음 없는 자는 아무도 말할 수 없고 복음 없는 자는 아무도 알 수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이 복음을 받게 하시고 이 복음을 가진 자 되게 하시고 이 복음을 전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 복음만이, 이 복음만이, 오직 복음만이 전 세계 재앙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가진 자, 이 복음을 전할 남은 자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순례자요, 이 복음을 전해서 세계를 살릴 승리할 정복자인 것입니다. 이것을 이유로 가진 자, 전 세계 재앙을 막을 세계복음화 이유 가진 자는 절대로 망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계복음화 이유를 가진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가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되어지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응답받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이삭에게 왔었던 백배의 축복이, 이삭에게 왔었던 샘 근원의 축복이, 이삭에게 왔었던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르호봇의 응답이 여러분에게 임하는 한 주간이 되고 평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삶에 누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유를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게 하옵소서. 우리 삶이 이유 있는 되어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복음이 오직이 된 삶이요, 언약을 굳게 붙잡은 삶이요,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는 영적 시스템을 가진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백배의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며 샘 근원의 응답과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르호봇의 증거 주시는 것을 증인으로서 현장에 전달할 만큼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중한 렘넌트들의 한 주간의 삶을 우리 주님 손에 부탁하오니 확신과 평안 가운데서 담대하게 영적 싸움하다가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